예, 오늘은 워터파크, 아쿠아리움, 사파리, 놀이동산 이 네 가지가 포함된 빈원더스라는 테마파크에 갈 거고요. 오늘 첫 번째 장소는 빈펄 사파리입니다. 아, 이른 시간인데도 사람들이 이렇게 많네. 오, 오자마자 길에 새가 있어요. 오, 엄청 작아요. 얼굴이 미안한데 되게 못생겼다 너. <laughs> 이 얼굴이, 오, 이 친구가 제일 기대돼. 오, 인상파. 오전인데도 사람들이 되게 많아요. 근데 여기 별로 그렇게 특별한 건 없거든요, 동물들이. 근데 어린아이부터 어른들까지 너무 좋아해요. 그래서 그거 보는 것도 너무 즐거워요. 오, 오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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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호. 인형인 줄 알았어, 장식품. 이게 장식품이 아니고 자세히 보면 움직입니다. 야, 너 이렇게 막 밖에 나와도 되냐?
Không cắn đâu. Mềm lắm.
이것도 모형 같은데 아마 움직일 겁니다. 아이, 귀여워. 네, 새를 좋아하진 않지만 그래도 왔으니 봐야죠. 새 못 도망가게 발이 쳐져 있는데 여기가 새장이 따로 없고 그냥 여기에 다 새를 풀어놨어요. 새가 근데 안 보이지? 염소 만진 손인데? 귀염둥이. 왜인진 모르겠으나 인기가 많다는 기린 식당.
진짜 이래서 인기가 많구나. 아, 그냥 기본적으로 와. 이렇게 있잖아? 이렇게 온다?
Đây cho mà, đây cho mà. Đây. Cho ăn đi. Đây mà này này. Không ăn được.
사자인데, 아, 호랑이인데 역시 반겨주지 않네요. 통했군.
코끼리 코 엄청 단단해. 코끼리 코 되게 딱딱해.
얘는 더 애기 코끼리인가 봐.
냄새 맡아봐. 꼬리꼬리 냄새나.
잠깐 쉬고 있는데요. 사파리 안 왔으면 좀 많이 후회했을 것 같아요. 원래 안 오려고 했었는데 되게 행복해요. 곰이네, 곰. <laughs> 혼자 뭐해? 괜찮아, 괜찮아. 슬퍼하지 마. 울지 마, 바보야. <laughs> 모르겠어요. 그냥 귀여워요.
Playing or sleeping?
Sleeping.
Ladies and gentlemen, welcome to Vinpearl Safari. I am Luke. I will be your tour guide today. Right side of the bus. Bạn có cặp sừng sắt đó chính là linh dương Đông Phi. The animals have
To thế.
They can weigh about from 100 to 150 kg. Remember, they can run 75 km per hour. The ostrich not fly. Tuy dáng có thân hình to lớn vậy thôi nhưng mà the animal has great fur. Please take the photo with giraffe. And I will finish trip. I wish you have a nice trip in Vinpearl.
역시 사파리 되게 시시할 줄 알았는데 생각보다 되게 재밌었어요. 사람들이 <laughs> 너무 좋아하니까 저도 좋더라고요. 지금 이제 제일 가고 싶었던 아쿠아리움으로 이동할 건데 거기는 좀 멀어요, 여기서. 그래서 버스를 찾아서 타야 됩니다.
버스 타고 왔는데 여기도 장난 아니게 덥네요. 와. 생각보다 사람이 많은 것 같습니다, 오늘. 여기 커피하우스 한번 가보고 싶었는데 여기 마침 있네요. 잠깐 쉬었다 갈게요. Coconut roasted oolong tea. 네, 제가 지금 아직 아쿠아리움도 안 갔고 놀이공원도 안 갔고 워터파크도 안 가서 시간이 별로 없어요. 그래서 잠깐 한두 모금만 마시고 빨리 이동하겠습니다. 한두 입 먹고 갈랬는데 이게 맛있네요, 생각보다. 그래서 그냥 다 먹고 갈게요. 자, 가보자. 어? 아, 거북이. 오케이. 번거지 모자는 햇빛 가리는데 1도 도움이 안 됩니다. 예. 제가 오늘 여기 다시 온 이유가 북쪽으로 수족관 보러 왔다고 해도 과언이 아니거든요. 제가 서울에서도 수족관을 너무 좋아해서 1년 정기이용권도 끊고 그랬었거든요. 근데 여기가 정말 볼만하대요. 와, 입구부터 이게 뭐야. 와. 잘생겼는데? 오, 너무 신나. 아, 너무 신나, 너무 신나. 아, 너무 좋아요. 너무 귀여워. 우와, 철갑상어. 여기 뭐 기어가면 되나? 영차, 영차.
끝! 이거 디스플레이가 더 <laughs> 화면 보기가 더 화면 보기 실감이 안 나. 왜 다르지? 서울에서 본 거랑 느낌이? 응? 웃어? 웃어? 그래. 포즌 팰리스. <laughs> 뭐야? 사람이 아무도 없어요. 이쁜데 여기도. 여기서 밥 먹는 거예요. 수족관 보면서. 근데 저는 배가 고프지 않아요. 와, 영화에서 보던 장면 같아. 사람을 이렇게 휘감아치는 물고기들. 아, 여기가 시작했던 데인데 이제 쇼를 하네요. 인어쇼.
Chúc quý khách có một chuyến tham quan thật vui vẻ và đầy ý nghĩa tại công viên chủ đề VinWonders Phú Quốc.
여기 한 3, 4시간도 있을 수 있을 것 같아요. 너무 멍 때리기 너무 좋고 너무 시원하고 이따가 시간 남으면 또 와야겠어요. 다음은 저 대관람차 타고 여기 지형을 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가 이제 관람차 꼭대기예요. 멋있죠? 저기가 빈펄 리조트, 여기가 아까 들어왔던 입구, 그리고 우측이 워터파크, 그리고 요 밑에가 내가 타고 싶었던 놀이기구 1, 저희가 2. 관람차 한번 타고 쭉 보니까 확실히 길 찾기가 되게 쉬워요. 찾았어. 이것도 쉬나?
와, 놀이기구 탔는데 싹 젖었어요. 다행히 이제 속옷은 안 젖었는데 그냥 이대로 워터파크 가면 될 것 같습니다. 워터파크 이름은 타이푼월드. 어렵게 짐을 맡기고 왔는데요. 원래 사람 별로 없다고 들었는데 되게 많네. 혼자서도 충분히 놀이동산 갈 수 있고 워터파크 갈 수 있습니다. 제가 워터파크에서 제일 좋아하는 거, 둥둥 그냥 떠다니는 거. 물속에서도 노래 들을 수 있는 이어폰을 챙겨왔는데 그냥 사람들 떠드는 소리랑 물소리 듣는 게 더 좋은 것 같아요. 여기가 혼똔섬에 있는 워터파크보다 규모가 작다고는 들었는데 이 튜브만큼은 거기보다 훨씬 길다고 하더라고요. 저는 딴 거 다 필요 없습니다. 그냥 튜브 타고 그냥 돌아다니는 게 좋습니다. 한 3바퀴만 돌려고요. 3바퀴. 누군가 내려오네요. 좀 추워서 여기 들어가야겠다. 보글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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 거의 한 바퀴 다 돌아본 것 같은데 워터파크가 생각보다 되게 작아요. 그래서 저는 좋아요. 친구들끼리 온 사람들 부럽지 않습니다. 잠수나 해야겠다.
이게 재밌어? 시작! 오! <laughs> 거품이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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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오! Hello! 완전 오락기인데, 오락기? 오! <laughs> 오, 재밌다. 야, 요 맛에 하는 거였구나, 요 맛에. 어서 와. 오! <laughs> 와, 재밌어, 재밌어, 재밌어. 싸움 잘하게 생겼는데? 패스! 와우! 아, 여기 샤워 시설까지 잘 돼 있어서 잘 씻고, 예, 돌아가고 있습니다. 아니요. 아, 여기 얘네. 지금 이제 6시도 잘 안 됐는데 사람들이 여기 왜 앉아있냐면 7시에 여기서 분수쇼를 해요. 근데 그랜드월드에서 하는 분수쇼보다 더 낫다고 얘기하는 사람도 있더라고요. 그래서 이렇게 자리 잡고 있는 거예요, 사람들. 1시간 10분 넘게 기다려야 되는데 저는 그냥 더 구경이나 하렵니다. 여러분, 뽕이란 뭘까요? 이런 거라도 타는 게 뽕입니다. 3번마가 이제 제 겁니다. 아기 돼지 삼형제. 애들 울겠다, 야, 이거 봐. 오씨. 소리 내지 마. 오씨. 자, 나가자. 놀이동산에 사람이 없어요. 진짜 사람이 아예 없어요. 내가 다 빌렸습니다, 오늘. 여러분, 뽕이란? 자, 이게 6시 30분에 막차인데 10분 남겨두고 제가 왔습니다. 네, 이따가 여기 광장 앞에서 7시에 분수쇼를 하거든요. 그래서 그거 보러 딱 맞춰서 갈 수 있을 것 같아요. 이게 오늘 마지막 빈원더스 일정이 될 것 같습니다.
야, 사람 꽉 찼네요. 와, 쇼가 진짜 기대 이상이었어요. 어우, 잘 놀았다. 택시나 이제 버스를 타고 가는 사람들이 되게 많아서 저는 그냥 걷기로 했습니다. 노래 한 5개 정도 들으면 도착하지 않을까 싶어요. 버스 시간까지 한 40분 정도 남아서 간단하게 뭐를 좀 먹어보려고 합니다. 푸꾸옥의 베네치아. 여기 지난번에 먹었던 그 가게인데 여기 되게 맛집이에요. 여기서 얼른 하나 먹고 가겠습니다. 여기 그랜드월드에 있는 포 하노이가 진짜 맛있어요. 물도 다 마셔갖고 목이 진짜 말랐거든요, 오늘. 살이 빠진 것 같아요.
Xin kính chào quý vị du khách đang có mặt tại đưa quý khán giả về với những ký ức lịch sử hào hùng của ông cha ta.
그래도 시간을 체크하면서 먹어야 돼요. 버스 시간. 그것도 아직 여유 있어서. 네, <clears throat> 여행자 거리에 무사히 도착했고요. 오늘 생각했던 것들 가서 다 한 번씩은 다 경험해봤던 것 같아요. 이게 다 몸이 건강한 덕분에 다 할 수 있지 않았나 싶었고요. 오늘 에너지 소모 되게 많이 큰 만큼 좀 또 들어가서 푹 쉬어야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오늘 이야기는 여기서 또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안녕.